자, 먼저 그 확장 마법의 계곡 구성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마법의 계곡 확장은 뭔가 규칙이 더 추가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계곡 카드 일과 이, 그 다음에 특성 카드 또 다양하게 추가가 되죠. 이런 것들을 그냥 기본판에 추가하셔가지고 조금 더 게임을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규칙서에 보면은 이제 각각의 카드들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그냥 기존 구성물에 추가해가지고 여러분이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확장 넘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확장, 야생의 계곡 확장을 좀 보여드리죠. 어, 야생의 계곡 확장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계곡 카드와 그 다음에 많은 특성 카드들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기존 게임에 추가해가지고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확장에 지도자 카드라는 게 추가가 됐는데요. 지도자가 이게 아홉 장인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도자 기능이라는 것이 추가가 됐는데 어떤 식으로 게임이 사용되냐면요. 일단 게임 전에 잘 섞습니다. 그 다음에 보지 않고 두 장씩을 각각의 플레이어가 받으세요. 그 다음 두 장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 한 장을 고릅니다. 고르셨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는 가급적이면 protector 안 씌우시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protector 병에 걸려 있어서 씌웠는데 어찌됐든 이제 앞이 있고 뒤가 있어요. 똑같아 보이지만 잘 보시면 이쪽이 약간 회색면이고요. 이쪽은 금색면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 이 뒤쪽 기능이 더 강력하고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이 화살표라고 돼 있어가지고 뒤집으려면 마나를 이만큼 지불해야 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지도자를 고르셨으면 이거 지금 protect 빼셔가지고 그 빈 카드가 있잖아요. 내 카드에. 빈 카드가 아홉 장인가 되거든요. 여기에 아예 처음에 시작부터 이렇게 넣고 시작합니다. 내 빈 카드가 하나가 지도자 카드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러고 나서 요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다시 들어가가지고 섞어가지고 나중에 나올 수가 있도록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 지도자 카드가 나오면 이 아래에 있는 기능을 당연히 쓰실 수가 있고 당연히 점수도 게임 끝날 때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확 단계 때 여러분이 마나가 있으시잖아요. 그 마나를 지불합니다. 그러면은 사 원의 마나를 지불하면 얘를 다시 꺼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뒤집을 수 있습니다. 뒤집어가지고 더 강력한 면이 나오도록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내가 좀 더 강한 기능을 쓸 수 있게 점수도 커졌죠. 이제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 요렇게 이제 뒤집는 게 특성 카드 하나를 구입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원래 여러분이 게임에서 특성 카드 두 장 사실 수 있었잖아요. 이렇게 지도자가 진화하게 되면 그 턴에는 특성 카드를 한 장밖에 못 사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지도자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제공하는 아이콘과 뒤에서 제공하는 아이콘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한, 진화한 그 턴에는 그 원래 있던 아이콘밖에 못 씁니다. 새로 얻은 거는 나중에 다시 내가 새로 나와가지고 나중에 새로 진화된 면으로 얻었을 때 쓸 수가 있고요. 업그레이드한 턴에는 요 기능만, 원래 있었던 기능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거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근데 그게 지도자의 기능이 다고요. 어, 지도자는 이제 아이콘을 구분했었을 때 특성 카드로 구분되지 않고 그냥 카드로 봅니다. 그래서 어떤 특성 카드의 효력을 발휘하는 게 있다면 지도자에게는 포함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확장에서 처음 등장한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요런 특성 카드들 중에 보면 요런 아이콘이 생겼거든요. 이게 일식 아이콘이라고 부릅니다. 일식 아이콘은 뭐냐면 여러분이 기존에 이 카드를 구매해가지고 갖고 있었다고 해보죠. 그러면 원래 게임 규칙상으로 얘가 지금 중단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새로 여러분이 특성 카드를 삽입하기를 원하실 때 중단을 못 넣죠. 근데 일식 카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카드 겹쳐지는 모양이 있죠. 이 카드 위에 새로운 카드를 이런 식으로 덮어서 똑같이 중단인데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뒤에 유니콘은 가려졌지만 유니콘이 이 가운데 세로 줄 능력도 있었고 여러 가지 혜택들을 줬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유지되면서 마찬가지로 내 칸테아로스의 기능도 쓸 수가 있죠. 이제 그런 식으로 내가 이미 일식 카드가 있었는데 같이 이렇게 중단을 덮을 수도 있고요. 반대도 가능합니다. 애초에 켄타우로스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내가 일식 카드 똑같은 걸 넣어가지고 하는데 이게 위로 가는 게 아니고요. 아래로 가야 됩니다. 잘 넣으셔야 되겠네요. 사이에 껴가지고. 키포인트는 뭐냐면 일식이 가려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식이 가려지게끔 이런 식으로 순서는 상관없죠. 뭐 일식이 먼저 있었는데 켄타우로스를 넣었든 켄타우로스가 이미 있었는데 일식을 넣었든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식을 위에 올리거나 혹은 일식 카드로 일식 카드를 덮는 건 안 됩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확장이 추가되는 것들 보시고요. 카드 기능은 마찬가지로 규칙서 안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다음 확장 넘어갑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 확장인 마나 폭풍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죠. 지금 보고 계신 게 구성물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도자 카드와 그 다음에 계곡 카드, 특성 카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것과 똑같이 세팅은 모두 동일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도자를 뭐 진화하는 방식이나 그런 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확장 설명해 드렸던 것과 같은 규칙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확장에서는 특이하게 여러 개의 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적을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게임 세팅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잠깐 부적 세팅을 위해서 조금 잠깐 기다려 보시죠.
네, 이런 여덟 개의 부적이 있는데 일단 사용하는 방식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기본판에 이렇게 마나 토큰이 있었잖아요. 이거 기능이 뭐였었죠? 내가 훼손되면 이렇게 돌려놨다가 나중에 내가 일 원으로 쓸 수 있는 거였었잖아요. 근데 이거 대신에 이 부적을 사용하는 겁니다. 일단 이걸로 하시게 되면 게임 세팅이 좀 달라지는데 일단 인원수 플러스 하나만큼 부적을 사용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세 명이 게임한다면 네 개의 부적을 쓸 건데 그냥 랜덤으로 뽑으세요. 무작위로 네 개 뽑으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이 게임에도 지도자가 있잖아요. 지도자도 네 장을 뽑으십시오. 랜덤으로 무작위로. 그러면 지도자가 네 장 있죠? 부적이 네 개가 있죠? 가위바위보 하세요. 그 다음에 시작 플레이어 한 명 있을 거 아닙니까? 시작 플레이어가 고릅니다. 이 중에 하나를. 뭐 이거 골랐다고 해보죠. 시작 플레이어가 이게 마음에 들어서. 그럼 두 번째 플레이어가 고르는데 지도자 골라도 되고 항상 부적 골라도 되고 원하시는 거 하는 겁니다. 뭐 두 번째 플레이어는 이거 골랐다고 해보죠. 가져갑니다. 두 번째 플레이어가. 세 번째 플레이어도 고르는데요. 뭐 세 번째 플레이어는 이거 가져갔다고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남았잖아요. 그럼 다시 역순으로 옵니다. 역순으로 내가 고르지 않은 종류의 것을 골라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 꼴등 플레이어가 이거 지도자 골라갔으니까 이제 부적 골라가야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플레이어는 부적 골라갔으니까 지도자 원하는 거 하나 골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작 플레이어가 지도자 골라갔으니까 이거 중 하나 골라가고, 나머지는 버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데요. 규칙서에서는 이렇게 고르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 꼭 그렇게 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그냥 선택해서 가지고 시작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그냥 랜덤 뽑기, 주사위 굴리기, 사다리 타기 뭐 이런 거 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그냥 원하시는 대로 골라가세요. 그런 게임 아닙니까? 보드게임의 묘미가. 그래 가져가서 하시면 되고, 이거 가져갔었을 때 비활성화면으로 해서 가져가시고요. 여기에 나온 대로 뭔가 훼손이 되면 마찬가지로 우리 아까 얘 훼손되면 이렇게 돌렸었던 것처럼 얘도 훼손이 되면 이렇게 앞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되면 수확 단계 때 이 기능을 쓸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부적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제 이 게임에 이 빨간색 방패가 동-, 등장하는데 게임이 끝났을 때 이만큼 마이너스 점수를 얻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최종 점수에다가 이만큼 점수 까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게임 규칙 동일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확장 설명 마무리 드리면 되겠네요. 네, 이상으로 깔맞춤 전략이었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세요.